요한복음 6장 8절부터 13절까지 기도하겠습니다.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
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나이다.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?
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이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5천쯤 되더라.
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.
아멘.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가 왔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는 건데, 사실은 거기 오병이어의 기적은 실제 사건이면서도 실제의 사건 속에서 어떻게 영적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죠? 예. 이게 오병이어 사실이 아닌 것이 아니에요. 그러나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영적의 의미를 우리가, 예? 깨닫고 그 영적 의미를 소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육신 사건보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보이는 사건이고, 우리는 보이는 사건 갖고 막 마음이 요동하는 존재가 되면 안 돼. 보이지 않는 내면의 세계를 위해서 내 마음이 막 움직이고 은혜 받고 그런 존재가 되죠. 실제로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 사건 속에서 그리고 삶 속에서 수많은 기사와 이적이 혹시 오병이어보다 더 큰 기사 이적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와 흥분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렇다고 해서 은혜 받지 말라는 건 아니고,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셨구나. 이렇게 아주 순전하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. 육체가 흥분한다는 얘기는 아직 내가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내 혼에 아직 치유되지 않은 속성이 있기 때문에 막 보이는 것에 막 흥분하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보니까 7절 빌립이 가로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 중에 떡이 부족하리이다. 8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개를 가졌나이다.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리이까.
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물고기 오병이어, 물고기 5개와 떡 5개와 물고기 2개죠, 그죠? 그걸 내놓은 거야. 근데 그 떡 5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그게 뭐예요? 어린아이 가진 모든 소유예요, 그죠? 더군다나 이렇게 산 같은 데 올라와서 어린아이는 이 떡을 꼭 먹어야 돼, 음식을, 그죠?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이 순간만은. 집에 가서 많이 음식이 풍요할 때는 모르겠지만은 그 산에서의 오병이라는 것은 이 소년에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왜? 육신의 허기를 채워야 되는데. 그래서 어린아이 같이 우리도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바칠 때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세요. 내 것을 다 갖고 내가 원하는 걸 다 이루고 또 주님에게 무엇을 받기를 원한다면, 무슨 나한테 일해 주시기 원한다면 일은 하시겠지만은 아주 그분 일하심이 우리 삶을 통해서 조금 조금밖에 나타날 수가 없어. 우리 있는 걸 온전히 드릴 때 나타나요. 어떤 CD를 듣고 가끔 뭐랄까 멘토링을 이렇게 저한테 멘토를 받는 사모님이 한 분 계세요. 예. 근데 그분이 그동안에 딴 건 안 하고 한번 기도 하루에 3시간씩 하고 말씀 한 서너 시간씩 보시는 분이에요. 뭐 7, 8시간씩 보시는 분인데 그분은 영혼의 세계에 열렸어요. 정말. 그런데 그분이 간증하는 것 속에서 인터넷으로 그 뉴스를 딴 건 안 하는데 뉴스를 봐야 되네. 인터넷으로 1시간, 2시간 봤다는 거야. 그런데 이것마저도 일단은 내가 주님께 마음을 드리려면 이것마저도 중단해야겠다. 그리고 그 세상 거 보는 마음에서 재버리면 주님이 나한테 더 은혜 주시겠지 하고 그걸 재버리니까 그냥 은혜가 막 밀려 들어오더라는 거야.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그걸 주님께 드려야 돼요. 이 어린아이는 가장 중요한 것을 드렸어. 그죠? 그러니까 막 오병이어의 기적 역사가 이 소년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 심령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들은 오병이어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이 우리 심령 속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예.
근데 사실 세상 거를 버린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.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. 성령의 뜨거움으로 막 뜨겁다 보면 세상 것이 잠깐 조금 멀어질 수 있어. 그러나 우리가 기도 생활을 안 하게 되면 잠깐만 세상 것이 좋아져서 마음이 세상을 가게 돼 있어. 근데 내가 세상 것을 버리려고 버려집니까? 내 안에 주님이 내 마음을 끌어당겨 주셔야 세상 것을 안 바라보고, 그렇죠, 그죠? 네, 이건 꼭 내 얘기하는 것 같아. 제가 막 은혜상에 막 체험할 때는 저 세상 거 하나도 안 내려봤어요. 근데 요즘은 세상 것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. 우리 세상을 향한 마음을 다 버립시다. 그리고 주님이 향한 마음으로 싹 바꿔버려야 돼. 그렇게 되면 오병이어보다 더 큰 기적이 우리 심령 속에서 나타나요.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데 이 사람 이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휘가 5천쯤 되었더라. 우리는 주님 앞에 앉아야 돼요. 마리아와 마르다 비유를 보게 되면 예수님이 집에 오셨을 때 마리아는 주님 앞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 마르다는 막 분주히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일을 했어요. 그죠? 근데 마르다가 이렇게 막 일을 하다 보니까 바쁜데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앉아서 은혜만 받고 있거든. 그래서 예수님한테 나로 하여금 도와주게 해줘서 하더니 뭐라 그래요? 주님이? 더 마리아가 더 귀한 일을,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, 귀한 일을 하고 있다 얘기하잖아요. 그런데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두 사람이 아니에요. 내 안에 마르다 성분과 마리아 성분이 있어. 근데 어떤 분, 근데 내 안에 주님 앞에서 앉고 싶은 마음, 진짜 막 너무 뜨거우면요, 교회 사역이고 뭐고 없어. <laughs> 열정이는 막 기도 생활은 뭐 바쁘다 보게 되면, 제가 예전에 한작 뜨거울 때 교회에서 헌신을 하나도 안 했어요. 내 몸이 뜨거워서 못 견디겠는데 뭐. 안 하고 정말 교회에서 예배 보고 나면 내가 주보도 이렇게 교회 입구에서 오신 분 주보 주는 그거 있잖아요. 안내. 그 보던 것도 다 때려치고 그랜데일로 영성을 좀 받으라는 거야. 주일 영성을. 너무 뜨거우니까. 그게 한 1년 넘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내가 예수 안에서 조금 조금 세워지다 보니까 교회에서 헌신도 하고 말씀도 은혜 받고 한 손대로 변해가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마르다와 같이 은혜도 받고, 마리아와 같이 은혜도 받고 마르다처럼 헌신하는 같이 할 수 있는 상도로 성숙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마르다가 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밖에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마리아가 선택하라는 거야. 성숙되어지게 되면 마리아와 마르다의 두 가지를 내 심령 속에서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마르다가 일을 하다 보게 되면 또 마르다가 일을 하게 되면 교회에서 헌신봉사하게 되면 시험 받습니까? 안 받습니까? 받죠. 또 헌신을 하면서 시험 받을 때 마리아와 같이 앉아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받으면서 헌신하는 자는 내 시험 받게 되면 이 시험 자체가 상대방이 나를 시험 주게 해서 시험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 앞에서 온전치 못하니까 시험 받는 걸 알고 깨닫고 십자가 처리하고 회개하게 돼 있어요. 근데 마리아가 되지 않고 마르다만 되게 되면 시험 받으면 시험 받는 것 자체로 저 사람 때문에 내 시험 받았기 때문에 도리어 내 안에 은혜가 소멸되고 말씀이 소멸되고 더 깊이 주님 만날 수 없는 그런 내 시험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우리는 마리아가 마르다가 있을 때 우리는 마르다의 일과 마리아의 일 둘 다 한 존재가 되죠. 그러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아멘. 마리아를 선택하십시오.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의 원대로 주시다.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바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. 그렇죠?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물질 욕망이 있고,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관계성 속에서 막 아프고 힘들고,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아파요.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물질 욕망이 없어요. 그렇죠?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자식 때문에 막 안달복달을 안 해요. 그래서 내 안에 나를 사랑하는 내 육체의 독성을 막 주님께 바치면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. 예수께서 떡을 가서 축사하시다. 우리를 축복하셔.
이 축복이 뭐죠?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다 보니까 그 천사가 하나님이었었는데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했더니 어떤 축복을 주셨어요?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축복을 주셨어. 그죠? 주님이 우리가 주님께 바라는 축복은요, 어떤 육신적인 축복을 바라는 존재가 되면 안 돼. 내 존재가 변하는 축복, 신령한 복을 축복으로 여기고 헌신하고 봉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육체의 소유를 막 바칠 때 축복하사 그때부터 영혼의 양식을, 지금 이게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을 통해서 영혼의 양식을 먹는 자가 있고 육의 양식을 먹는 자가 있어. 그죠? 근데 우리는 이 어떠한 환경과 조건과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뭘 복을 받는데 육신의 복이 아닌 신령한 복, 영적인 축복, 영혼이 자라고 성숙되고 영혼의 양식을 먹는 그것이 진짜 우리가 주님께 받아야 할 신령한 복일 줄 믿습니다. 예. 근데 그것은 내가 가만히 은혜만 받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니야. 그죠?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십자가에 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데 너가 축복하시다 저희가 나눠주시고 고기도 저에게 저희 원대로 주시더라. 근데 영혼의 양식은 채워주시는데 끝이 없어요. 끝이. 육신의 것은 주려면 끝이 있어요. 그죠? 왜 끝이 있죠? 왜? 우리가 육체는 갖고 있는 동안, 육체에 있는 동안만 복을, 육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육체가 원하는 걸 이룬다고 해서 또 복입니까? 아니, 복이 아니야, 그것은. 근데 육체가 소유했더라도 그것은 30년, 40년밖에 소유할 수가 없어. 그런데 영혼이, 우리 축복은요, 영혼의 양식은 끝이 없이 우리가 먹는 거야. 그 영혼의 양식은 먹으면 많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면 저 천국 가서도 주님 앞에서 은혜 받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계속 영혼의 양식은 끝없이 먹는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한계가 없는데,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9절에 생수의 강이 터지시지. 생수의 강이 터지면 우리가 원할 때 생수의 강이 흐르고 원치 않을 때 생수의 강이 안 흐릅니까? 계속 흘러넘칩니까? 생수의 강이 넘치듯이 영적 축복과 영혼의 양식은 계속 풍성히 주님께서 우리에게서 우리 심령 가운데서 우리 주실 줄 믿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저희들에게, 제자들에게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림을 얻게 하라 하심으로. 근데 이 양식은요, 영의 양식은 한 1점 하나도 버릴 게 없어. 다 소유해야 되는데 말씀에 의해서 일제기울도 버릴 것이 없는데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마태복음 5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5장 18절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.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고 다 이루리라. 예, 버릴 게 없어요. 율법, 이 말씀은요, 1.1획이라도 다 이루어져야 돼. 근데 이 말씀이 막 이루어진다는 게 뭐예요? 율법이 이루어진다는 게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것이죠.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. 딴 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주님이 이루시는데 그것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돼. 엘벧엘교회 성도가 몇 명 없지만은 그나마 어떤 분은 영의 양식으로 먹는데 말씀이 1.1에 이루어지는데 내 안에서 1.1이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돼요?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야. 그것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돼. 누구한테 이루어지는 건 중요한 것이지만은 첫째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영의 양식은요, 한 부스러기까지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. 막 먹어야 돼. 이것저것 다 먹어야 돼. 다 먹다 보게 되면 언젠가는 주님께서 그 영혼의 양식을 나만 먹는 존재가 아니고 남에게 주는 존재로 만드는 거예요. 그게 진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복인 줄 믿습니다. 그런데 자, 딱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 찼더라. 근데 세상 원리하고 틀려요. 지금 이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축복하시고 이 떡과 생선을 누굴 통해서 줘요? 양식을 누굴 통해서 줘요? 제자를 통해서 주잖아요. 그죠? 많은 무리들에게. 그러면 무리와 제자의 차이는 뭐예요? 제자는 주님으로부터 받아서 남에게 주는 자가, 영의 양식 주 있는 자들이 제자의 삶이고, 그냥 주님이 주시던 제자가 주시던 받아만 먹고 있는 자들이 뭐예요? 무리야.
그런데 생명의 원리는 작은 퍼주면 퍼줄수록, 세상 원리는 퍼주면 퍼줄수록 내가 부족해요. 그죠? 근데 이 하나님의 원리는 아니에요. 퍼주면 퍼줄수록 풍성해져. 우리가 이런 거 경험해보죠. 은혜 사모하는 사람이 만나서 막 자기 있는 걸 막 은혜를 막 얘기해. 그리고 다 얘기하고 얘기하면서 느끼지만은 다 집에 돌아가면서 내 안에 막 은혜가 막 넘치고 막 뭉글뭉글해지고 눈물이 글썽글썽 이런 경험해 보셨어요? 안 경험해 보셨어요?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남한테 주면 줄수록 주님이 더 너무너무 기뻐하셔. 그래갖고 우리 마음을 막 감동을 주시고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막 더 충만해진 걸 느껴봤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우리는 나에 있는 것을 많이 퍼주면 퍼줄수록, 자, 부흥 강사 하시는 목사님들 있잖아요. 근데 부흥회 갔다가 하시던 분이 부흥회를 안 하면 못 견뎌요, 보통. 부흥회 하셔야 돼. 부흥회를 통해서 막 하다 보게 되면 말씀을 막 전하고 막 뜨겁게 하다 보면 성도들이 막 은혜 받고 막 펄펄 뛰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러면서 본인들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도 은혜를 받는 거야. 그래서 3일 동안 4일 동안 말씀 하다가 막 뜨거워졌는데 부흥회를 하다 보면 그 뜨거움을 다 경험하지 못하거든. 그러니까 퍼줄 때는 내가 막 뜨거웠는데 보통 성도들에게 뭐 주일 설교 주고 뭐 주고 일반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뜨거움이 잠깐만 산멸되는 거야. 근데 교회 성장과 이 부흥 강사들의 능력의 그 부흥 강사의 성령의 역사가 좀 차이점이 있어요. 아무리 부흥회 때 막 뜨겁게 성령의 역사를 주고 하시는 분이 교회 내에서는 교회가 성도가 많이 부흥 안 하시는 분들이 있고, 어떤 많이 부흥하고 부흥회도 막 성령의 역사 뜨겁고 교회가 부흥하신 분도 있고, 근데 교회 부흥은 잘 되는데 부흥 강사로서의 그게 없는 거예요. 그쵸? 근데 아무튼 부흥을 다니다 보게 되면 본인이 막 은혜 받기 때문에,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. 이제 교회는 부흥 안 되고 막 부흥에만 앉아서 성령 역사가 나. 그래서 이제 교회 부흥시키기 위해서 교회 좀 부흥회 하지 마시고 교회 계십시오. 그러면 보통 아, 그러겠습니다. 이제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나중에 또 못 견뎌 또 나가시게 돼 있어. 본인이 은혜 받아야 되니까. 퍼주면 퍼줄수록 퍼주는 우리가 더 깊은 은혜를 받으니까. 우리가 주님부터 축복받고 영혼의 양식을 받고, 영혼의 양식을 먹는 자만 되지 말고 영혼의 양식을 남한테 퍼주는 자가 됩시다. 그럴 때 끝없이 주님에서 내 심령속에서 깊은 생명의 말씀이 더 솟구쳐 올라오고 신령한 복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. 자, 기도드리겠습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귀한 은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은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시간 하나하나 지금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이, 이 복음이 우리 안에서 축복되어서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해주셔서 이 양식을 먹고 내 안에 영혼이 성장하고 풍성해서 언젠가는 양식을 나만 먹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어린 자들에게 세상에게 복음을, 영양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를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럼으로써 내 안에서 더 풍성한 주님의 생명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